오늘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홈페이지에서, 백악관 홈페이지에서 어, 대만이 음, 독립이 될 수 없다라는 표기를 삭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은 이제 일국 양제를 지향하지만 어, 양안 관계를 중국 입장보다는 대만 입장에서 보는 시각으로 바뀌었다. 그리고 대만이 오월부터는 대만이라고 하는 국적을 여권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주민등록도 하나의 어, 일정 국가로서 인정을 받게 되고 세계 무역기구를 대만이라고 하는 국가로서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돼갑니다. 미 하원에서도 그러한 진행을 하는 법안이 올라와 있고 많이 변화되고 있는 거죠. 그만큼 중국을 미국이 많이 에, 고립화 내지는 견제를 하는 겁니다. 어, 얘기가 <laughs> 조금 옆으로 가는데 다시 주식시장으로 돌아와서 조선업과 방산업을 중심으로 어, 한국 주식시장이 조금 날개짓을 하는 겁니다. 하나자만 붙으면 주식이 좀 이렇게 올라가죠. 그게 이제 후광효과라고 하죠. 음, 그게 브랜드인 겁니다. 브랜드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 국가도 브랜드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가 육천이백 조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. 저는 이 년 반 동안 반천 까먹었다고 생각합니다. 삼천백 조로 됐다. 그러니까 천일 동안.